팔십사 번에서 이건 영으로 가지 말라, 얘는 영일 때 해라 라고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이 식에 limit를 붙여. limit x가 그리고 영으로 가는 거야. 그랬을 때 루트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 밑에 x제곱으로 나누면 여기 나오는 요 값이 나와줘야 돼. 요걸 계산해서 ab 값을 찾으면 되는데, 자, x가 영으로 갈 때 분모가 영이잖아. 그럼 분자도 영이어야겠네. 영을 넣어주면 영 플러스 a 플러스 b가 영. 그럼 b는 마이너스 루트 a인 걸 알 수 있어. 그럼 b자리를 마이너스 루트 a로 바꾸고 시작하자. 마이너스 루트 a 이렇게. 그러고 나면 나 뭐 해야 돼? 켤레를 곱해야 돼. 이거의 켤레를 옆에다 곱하자. 밑에도 곱해야 돼. 여기 플러스 플러스. 그럼 요거랑 요거랑 곱해서 x제곱 플러스 a. 요거랑 여기랑 곱해서 빼기 a. 밑에는 x제곱 괄호 열고 루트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루트 a. 그럼 a 빼기 a는 사라지고 x제곱이랑 x제곱 위아래 이 두 개도 다 약분 똑 될 수 있겠다. 그럼 분자는 일만 남고 그게 이분의 일이래. 뭐 했을 때? limit x를 영으로 보냈을 때. 그럼 x한테 이제 영 넣어보자. 그럼 여긴 영이 되고 루트 a 더하기 루트 a 분의 일이 이분의 일. 그럼 이거 하나당 일이라는 거겠지? 아니면 계산을 해볼까? 두 개의 루트 a분의 일이 이분의 일이다. 그래서 얘는 일이어야 되니까 a는 일. 아까 루트 a가 b였지? 마이너스 루트 a가 b였지? 그럼 b는 똑같이, 아, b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다.